얼핏 들으면 맞는 얘기 같기도 한데, 안녕하세요. 피부왕정윤의 문정윤 원장입니다. 항간에 물을 많이 마시면 피부가 좋아진다, 이런 얘기가 있죠. 아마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피부가 건조하면 얼굴이 칙칙해 보이고 주름도 잘 생기기 때문에 피부 노화가 찾아오기가 쉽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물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 피부로 가는 수분량이 많아지고 피부도 좋아지지 않겠냐라고 말씀들을 하시는 거죠. 얼핏 들으면 맞는 얘기 같기도 한데 또 한편으로는 약간의 의구심이 들기도 해요. 어떤 분들은 물을 아무리 많이 마셔봤자 체내 혈액량이 늘어나는 것이지 피부로 가는 수분량이 늘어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또 어차피 물을 많이 마셔봤자 피부보다는 더 중요한 장기로 물이 대부분 이동하기 때문에 피부에 실질적으로 미치는 영향은 아주 미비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과연 그럼 어느 쪽이 더 맞는 얘기일까요? 저도 굉장히 궁금한데요. 그래서 한번 과학적인 근거를 찾아보았습니다. 2015년에 Skin Research and Technology라는 저널에 이런 논문이 나왔네요. 물을 많이 마시면 피부 표피 수분 함유량에 긍정적인 효과를 준다는 내용인데요. 어디 한번 자세하게 보실까요? 평균 나이 20대 중반, 총 34명의 여성을 대상으로 한 달 동안 평소 섭취하던 것에 추가로 2리터의 물을 섭취하게 했다고 합니다. 표본이 적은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20대 중반의 여성이면 이제 막 노화가 시작되고 있는 나이이기도 하고요. 피부 건조감이나 속건조 이런 불편감을 호소해서 적극적으로 치료를 원하는 연령대이기도 하니까 실험 구성 자체는 괜찮은 것 같아요. 실험을 시작하기 전, 시작하고 나서 15일째, 그리고 30일째 몸무게, BMI, 혈압 측정하였다고 하였고요. 총 5군데 피부에서 수분량과 수분 소실 정도를 평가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자, 그럼 결과를 한번 볼까요? 첫째, 한 달간 2리터의 물을 섭취하였을 때 몸무게나 혈압의 변화는 관찰되지 않았고요. 둘째, 피부의 수분량은 확실히 늘어났다. 특히 피부 표피의 얕은 곳과 깊은 곳 모두에서 늘어났다고 하네요. 이건 아주 중요한 결과죠. 특히 평소에 물을 적게 섭취하는 사람에게서 유의하게 늘어났다고 합니다. 셋째, 그리고 피부의 수분 소실 정도에는 전혀 영향이 없었고요. 자, 이렇게 결과를 보니 물을 많이 마시는 게 정말 피부에 좋네요. 특히 평소에 물을 많이 섭취하지 않는 사람은 물을 많이 마시면 피부 건조감 해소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몸이 하루에 배출하는 수분량은 약 2.5리터라고 하는데요. 소변을 통해서 1.5리터, 땀을 통해서 0.5리터, 기타 호흡이나 대변 등을 통해서 0.5리터가 빠져나간다고 합니다.
반면에 우리가 음식을 통해 섭취하는 수분량은 약 1에서 1.5리터 정도라고 하니 적어도 하루에 1.5리터 이상은 따로 물을 마셔주는 것이 우리 몸에도 좋고 우리 피부에도 좋겠습니다. 물을 많이 마시면 피부에 좋냐고요? 네, 맞습니다. 지금까지 피부왕 정윤의 김정윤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